중국에서는 그 띠띠처라고 보셨잖아요. 그냥 도착하면 그냥 나가거든요. 그냥 문 열고 나가요. 그리고 그날 결제 안 해도 돼요. 제가 또 띠띠를 부를 때 그때 다시 너 돈 안 냈으니까는 이거 결제해야지 태워준다. 이제 그렇게 콜을 다시 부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국에 오면은 어쨌든 현금을 들고 다녀야 되는 불편함을 제가 피부적으로 실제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 미국, 이제 이 뉴욕타임스에서 제작한 건데, 제가 이거를 발견하게 된 동기는 뭐냐면, 제가 책은 썼는데 책보다 조금 생동감 있게 동영상 저런 걸 제가 만들어 보고 싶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자료를 막 찾고 있는 중에 저게 딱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게 너무 잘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를 한국어로 해가지고 하면은 따라하는 게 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저거를 그냥 이용하자. 이용하고, 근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제가 저런 동영상을 한국어로 만들어서 우리 한국 분들한테 좀 이해력을 쉽게 해가지고 만들어드리고 싶은데, 어쨌든 저거 본 이상으로 중국이 위챗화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핸드폰을 갖고 있으면, 중요한 거는 결제가 된다는 거. 요즘에 뭐 카카오페이 요즘 광고 봤어요. 근데 진리 선생님은 한국에서 생활하시죠?
네.
그러면 선생님은 어쨌든 한국화되어 계시는 거잖아요. 그죠? <laughs> 저는 중국화되어 있는 사람인데.
근데 저 위챗 갔어요.
아, 거기에 계정이 다 있으니까, 그죠? 근데 한국에서 쓸 일이 별로 없죠?
아니, 근데 중국에서는 저는 중국 들어가기 전에 한국에서는 가서 물건 다 구매해놓고 집에 가서 다시 가지고 오죠.
네. 어쨌든 뭐 위챗페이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. 근데 여기에 소개된 동영상, 이 영상보다도, 아무튼 뭐 우스갯소리로 여기 길거리의 거린들도 위챗페이로, 돈을 구걸을 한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전 실제적으로 정말로 제가 저희 애들, 초등학교, 중학교가 있어요. 그리고 3살짜리가 있는데 얘네들 용돈도 위챗으로 줘요. 얘네들이 현금 가지고 다닐 필요가 없거든요. 하물며 그냥 아침에 뭐 마이차이 하는데 거기에 노점상들에서도 쓰고. 근데 이런 전반적인 중국의 전 생활이라고 해도 오버가 안 될 정도로 그런 상황에 지금 이제 중국을 아시는 분들이 위챗을 모른다는 거는 그거는 좀 중국어를 모른다는 거하고 똑같다고 봅니다, 저는. 그래서 위챗을 이제 계속 소개를 해드리는데.